안녕하세요. 거위의 수학입니다. 오늘은 초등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사 단원 시각과 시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 단원 시각과 시간 단원을 학습하기 전에 일 학년 이 학기 삼 단원 모양과 시각 단원을 먼저 학습을 하면 조금 더 쉽게 배울 수 있다는 점 먼저 말씀드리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배울 첫 번째 내용은 몇 시 몇 분에 관한 내용입니다. 먼저 시계에서 긴 바늘이 가리키는 작은 눈금 한 칸을, 한 칸은 일 분을 나타냅니다. 시계를 보면 작은 바늘, 즉 짧은 바늘과 긴 바늘 이렇게 두 개의 바늘이 있는데요. 어, 시계에 따라서 초침까지, 초를 나타내는 것까지 세 개가 있는 경우도 있는데 가장 얇은, 어, 세 개가 있는 경우에는 가장 얇은 거 하나를 빼고 나머지 두 개를 보면 하나는 길고 하나는 짧게 길이가 확연히 차이 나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. 그 중에 긴 바늘은 지금이 몇 분에 해당하는지를 나타내는 분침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시계에서 긴 바늘이 가리키는 작은 눈금 한 칸은 일 분을 나타내게 됩니다. 여러분들이 시계를 보면 일부터 육십까지가 아니라 일부터 십이까지의 숫자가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우리가 한 시간은 십이 분이 아니라 육십 분이라고 알고 있죠. 그래서 숫자 하나당 오 분을 가리키고요. 일에서 이까지, 이에서 삼까지 이렇게 숫자와 숫자 사이에 작은 눈금이 있는데 그 작은 눈금 한 칸이 일 분을 가리킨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긴 바늘이 가리키는 숫자 같은 경우에는 오 분당 일씩 증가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. 그래서 긴 바늘이 숫자 일을 가리키면 오 분을 나타내고 숫자 이를 가리키면 십 분임을 나타내고 숫자 삼을 가리키면 십오 분임을 나타내고 숫자 사를 가리키면 이십 분임을 나타냅니다. 계속해서 긴 바늘이 오를 가리키면 이십오 분을 나타내고 긴 바늘이 숫자 육을 가리키면 삼십 분을 나타내고요. 긴 바늘이 숫자 칠을 가리키면 삼십오 분임을 나타냅니다. 계속해서 긴 바늘이 숫자 팔을 가리키면 사십 분임을 나타내고 숫자 구를 가리키면 사십오 분임을 나타내고요. 긴 바늘이 숫자 십을 가리키면 오십 분임을 나타냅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긴 바늘이 숫자 십일을 가리키면 오십오 분임을 나타내고 긴 바늘이 숫자 십이를 가리키면 정각임을 나타내서 영 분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. 숫자 영은 보통 생략하기 때문에 그냥 정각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숫자 시, 어, 시계를 보고 시간을 이야기를 할 때 짧은 바늘과 긴 바늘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긴 바늘이 가리키는 숫자에 따라서 분이 달라졌습니다. 그래서 긴 바늘은 몇 분인지를 가리키게 되는 거고요. 그렇다면 반대로 짧은 바늘은 몇 시인지를 가리키게 되겠죠. 만약에 시계의 짧은 바늘이 사와 오 사이를 가리킨다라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와 오 사이를 가리킨다는 것은 이미 사는 지났고 오까지는 아직 가지 않았다는 것이죠. 그렇다는 건 네 시는 넘었지만 아직 다섯 시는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. 그렇다면 네 시 몇 분이구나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. 그렇다면 몇 시인지 알았으니까 이제 몇 분인지까지도 알아보아야 할 텐데요. 여기서 짧은 바늘이 숫자 십일을 가리키고 있다면 긴 바늘이 십일을 가리킬 때 오십오 분을 이야기한다 라고 이야기했었죠. 그러면 오십오 분이라는 시간에 해당하는구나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짧은 바늘은 사와 오 사이를 가리키고 긴 바늘이 십일을 가리키는 경우에는 네 시 오십오 분이구나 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. 이렇게 해서 몇 시 몇 분에 해당하는 내용을 공부해 보았고요. 다음으로는 몇 시 몇 분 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몇 시 몇 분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아까 예를 들었던 수, 어, 시간으로 다시 한번 예를 들어보자면 네 시 오십오 분이라는 시간이 있다 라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 시 오십오 분 같은 경우에는 네 시보다 오십오 분만큼 더 지난 거죠. 그렇다면 이번에는 반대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시가 되려면 네 시 오 분에서 몇 분이 더 지나야 할까요? 네 시 오십오 분에 오 분이 더 지나게 되면 다섯 시가 되죠. 그래서 네 시 오십오 분은 다섯 시 오 분 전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다섯 시가 되려면 다섯 시가 되기 위해서 오 분이 더 지나야 한다. 즉 다섯 시가 되기 오 분 전이다 라는 의미입니다. 몇 가지 더 예를 들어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. 이번에는 일곱 시 오십 분이라는 시간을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곱 시 오십 분은 일곱 시보다는 오십 분이 더 지난 시간이죠. 반대로 이야기하면 여덟 시가 되기 위해서는 아직 십 분이 부족합니다. 십 분 뒤면 여덟 시가 된다는 뜻이죠. 그래서 십 분이 더 있으면 여덟 시가 되는데 여덟 시가 되는 것보다 십 분만큼 부족하기 때문에 일곱 시 오십 분은 여덟 시 십 분 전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. 한 시 오십 분은 몇 시 몇 분 전일까요? 한 시 오십 분은 두 시보다 십 분 전이다 라는 의미로 두 시 십 분 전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. 오늘 마지막으로 배워볼 내용은 한 시간에 관한 내용입니다. 한 시간이, 한 시간 같은 경우에는 시계의 긴 바늘, 즉 분침이 시계를 한 바퀴 도는데 걸린 시간을 의미하고요. 우리가 한 시간은 몇 분인가? 라고 이야기한다면 한 시간은 육십 분이다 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습니다. 문제집들을 보면 여러 가지 문제들에서 몇 분인지를 표시를 해놓고 몇 시간 몇 분인지 쓰세요 라는 문제도 있고 몇 시간 몇 분이 몇 분인지 쓰세요 라고 하는 문제들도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한 가지씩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삼십 분이라는 시간이 있다고 해보겠습니다. 육십 분이 몇 번 들어가나요? 육십 번이 두 번 들어가면 백이십 분이고 세 번 들어가면 백팔십 분이라서 육십 분은 두 번 들어가죠. 그래서 두 시간만큼이 들어갈 수 있고요. 두 시간에 해당하는 시간은 백이십 분이기 때문에 십 분이 남습니다. 그래서 백삼십 분은 두 시간 십 분이다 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반대로 몇 시간 몇 분이 총 몇 분인가를 알아보는 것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.
세 시간 사십 분이라는 시간이 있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시간은 한 시간이 육십 분이기 때문에 육십 곱하기 삼을 해서 육십이 세 번 있어서 백팔십 분이 있고요. 되고요. 그리고 추가로 사십 분이 더 있습니다. 그래서 백팔십 분에 사십 분까지 더해서 이백이십 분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몇 분이 몇 시간 몇 분인지, 몇 시간 몇 분이 몇 분인지 이렇게 계산할 수 있으셔야 사단원 시각과 시간 단원을 제대로 학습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으니까요. 문제집들을 통해서 많은 문제들을 풀어보면서 자기 것으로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